떠돌이 상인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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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마을 주민 찾으세요. 롤링. 뭐 한방이야? 좋아, 한방 한방 한방. 누구야? 손에 나노? 아, 석궁 짱이고요. 석궁 짱이고요. 저 위에 누가 있나? 가라. 늑대 갑옷 있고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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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화살을 받아라. 화살 너무 좋은데? 기본이 5발이기 때문에 너무 너무 좋네요. 오케이, 맞아주시고, 다스, 데스, 두스, 데스 피 채워주시고, 빠시, 빠시, 보시, 빠시 활 쏴주시고, 폭주. 대박. 컨트롤 보소. 뭐냐 너 소환서. 피 없어. 뭐야 쟤. 아, 아프다. 오씨, 뭐야, 죽을 뻔했네. 까보다 죽을 뻔했네. 죽어, 죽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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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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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 아이, 못 먹네. 주민들을 풀어주세요. 이 나쁜 녀석들아. 주민들을 풀어주세요. 소환사. 먹어 빨리 빨리 빨리. 아, 이동 힘들어. 좋았어. 안녕 보스니? 오우 오우 오우. 피 피 피 피 피 피 피. 아, 불났다 불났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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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, 됐다. 아파. 피 피 피 피 피 피. 아! 야, 야, 역시 아프다. 폭주. 안녕.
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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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근. 오케이, 폭 좋았어. 자, 이번엔 호박 목장으로 왔습니다. 와헤이 웨헤이 웨. 뭐야, 세다 세다. 야, 야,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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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별거 아니네. 안녕 얘들아. 뭐야 이거? 어? 저거 보소. 야, 뭐하노? 어! 어! 오! 멋있다. 어디 가노? 자식 어디 가노? 어디 가노? 어디 가노? 땡땡땡땡 노래 좋구요. 안녕하세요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거기 다야? 나나나나. 왜 한 명씩 나와? 아니, 왜 두 명씩 나와? 많이 나와, 많이. 많이 많이. 낫. 폭죽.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 허. 세다. 어쭈. 감히. 아니야? 아헐, 이 사람 뭐게. 도망가. 도망가라, 도망가라. 오씨, 무서워. 일로와, 일로와. 내가 불리하다.
주알주알주알주알주알. 종을 울리겠어. 땡땡땡. 뭐야? 가자, 도망가자. 어허이. 폭주. 별거 없는데? 아하. 1대1로 1대1로 1대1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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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대1. 야야야야. 1대1 1대1. 야, 1대1. 너무하네, 너무하네. 어디 갔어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혼나신다요. 칼 좋았어. 도망가시고요. 폭죽 날리시고요. 뭐냐? 우후. 안녕하세요, 소환사님. 너는 무서우니까 멀리서 멀리서 아주 멀리서 한 대씩 치다 보면 나는 죽어 있다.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. 떠돌이 상인. 오. 하지만 도전. 아싸. 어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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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 어허. 마지막으로 하베스터.